색소 침착이 잘 되거나 피부가 많이 처졌을 때, 그리고 주름이 많이 생겼을 때 주름 탄력 색소 침착 관리를 해줘야 하는데요. 이럴 때 발라주면 좋은 리프팅 크림입니다. 오늘은 스템셀 리프팅 크림 리뷰해볼게요. 십이 개월간 사십팔 회 이상 연구 개발을 했다고 하는데요. 핵심 유효 성분을 전달하기 위해서 특별하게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. 지디에프 십일 회춘 단백질과 팔십구 가지의 복합 단백질이 함유가 되어 있대요. 인체제 대열 세포 배양액이 만 피피엠이 함유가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. 안티에이징 제품이고요. 이 제품은 엑소좀 화장품으로 알려져 있는데요. 엑소좀은 천칠백분의 일 나노 크기이기 때문에 흡수가 아주 잘 된다고 합니다. 스템셀 블랑셀 리프팅 크림입니다. 네, 이 제품은 리프팅을 해주면서 광채를 주는 효과가 있는 제품이고요. 속부터 밀도 집중 관리를 할 수 있는 팔십구 가지의 복합 단백질이 함유되어 있더라고요. 이 리프팅 크림에는 지디에프 일레븐 회춘 단백질이 함유가 되어 있고요. 팔십구 가지 이상의 복합 단백질이 함유가 되어 있어요. 줄기세포 배양액 내 함유된 이지에프, 에프지에프, 엑소좀, 콜라겐 등의 액티브 성분으로 인해서 피부 속부터 집중 관리를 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점도는 이 정도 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블레스그레이스입니다. 오늘은요, 리프팅에 도움이 되는 리프팅 크림인데요. 스템셀 리프팅 크림이에요. 겨울철에 피부가 굉장히 건조해지잖아요. 저 같은 경우에도 지성 피부긴 하지만 피부가 너무너무 건조해가지고 화장이 잘 안 받더라고요. 비비크림만 바르는데도 메이크업이 잘 안 받는 편이에요. 하나로 보습과 탄력, 미백까지, 그리고 주름까지 케어를 할 수 있는 고농축 크림이에요. 피부 저자극 테스트를 완료했고요. 피부 미백과 주름 개선에도 도움을 주는 기능성 화장품이에요. 인체제 대혈 줄기세포 배양액이 함유가 되어 있는데, 이 줄기세포 배양액은 피부 재생 효능을 에스씨아이급 국제학술지에 논문이 게재되어 있다고 하니까 더 믿을만한 것 같아요.
바르자마자 광채가 이렇게 많이 느껴지는 이유가 아무래도 고농축이다 보니까 보습이 잘 되니까 광채가 나겠죠? 촉촉해지니까. 그리고 다른 제품에 비해서 굉장히 흡수력이 좋은 편입니다. 많이 끈적거리지가 않고요. 이쪽도 발라볼게요. 향이 되게 좋아요. 유칼립투스 향 같기도 하고 라벤더 향 같기도 하고 굉장히 좋습니다. 향이. 어우, 향이 너무 좋아요. 이게 은은하면서 꼭 피부관리실에 온 듯한 그런 느낌의 향이에요. 지금 봐도 엄청 촉촉해 보여요. 그쵸? 이게 밤에 바르기 되게 좋더라고요. 하나로 그냥 해결할 수 있으니까 저같이 지성 피부는 그냥 요거 하나만 바르고 자도 좋은 것 같아요. 고농축인데도 뻑뻑하지가 않고요. 어, 농도가 진한 편에 비해서 굉장히 발림성이 좋아요. 바르면 바를수록 피부가 확실히 보습력이 좋아서 그런지 촉촉해지고 수분을 머금은 듯한 그런 느낌이 돼서 화장도 더 잘 먹는 것 같더라고요. 나이트크림 비슷한 개념으로 보시면 되는데 나이트크림보다는 훨씬 더 제형이 부드럽게 발리고 흡수율도 빠른 편이더라고요. 제가 지금 바르고 있는 상태인데 피부톤도 확실히 촉촉해지니까 촉촉해지기만 해도 좋아 보이는 착시 효과가 있잖아요. 광채가 나기 때문에 생기 있어 보이는 것 같아요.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 할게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